특성은 이 토질에 따라서 이제 육질이 단단해요. 단단하고 아삭아삭한 기가 나요. 이걸 만져도 들어가질 않아요. 뽑아서 이렇게 탁 부러지잖아요. 그럼 이 부분이 이렇게 촉촉하니 이렇게 점이 나와요.
이제 열을 가했을 때 나는 단 성분에 대해서 좀 초점을 맞췄고요. 그게 한국과 외국에서 좀 차이가 조금 있었습니다. 특히나 한국에서는 보통 생으로 많이 먹나 보면 외국에서는 열을 많이 가하고 굽거나 오븐에 말리는 식으로 해서 많이 사용했고요. 그래서 두 가지를 한번 같이 합쳐서 한 그릇에 담아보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대파가 주재료니 대파의 맛을 충분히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메뉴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이제 뿌리, 줄기, 잎 부분을 모두 다 사용할 수 있는 대파로 만든 쉽게 이해하시기는 리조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늘 그 한 그릇에 담다 대파를 주제로 받았고요. 대파를 가지고 한국의 쌀과 같이 쌀이 들어간 대파 음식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금과 그 다음에 식초를 넣어서 준비를 하고요. 노른자가 계란의 정중앙에 올 수 있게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차가운 얼음물에다가 넣어서 보관을 해주시고요. 홍합 육수를 한번 준비하겠습니다. 최대한 제거를 해주시고 적당한 물을 살짝 넣어서 오늘 제일 중요한 소스, 이제 초록색 파 이 부분을 이용해서 만든 소스 준비하겠습니다. 기름을 두르고요. 파를 넣고 불을 내겠습니다. 소금으로 소량의 간을 하시고요. 충분히 볶아둔 대파 초록 부분을요, 이제 갈아서 소스를 준비할게요. 블렌더에다가 볶은 파, 액젓 소량과 소량의 레몬, 이제 대파 리조또가 준비가 되는데요.